마태복음 5장 37절 ἔστω δὲ ὁ λόγος ὑμῶν ναὶ ναί, οὐ οὔ, τὸ δὲ περισσὸν τούτων ἐκ τοῦ πονηροῦ ἐστιν. 그리고 너의 말이 예, 예, 아니요, 아니요가 되게 해라. 그리고 이것들보다 지나친 것은 악으로부터 존재한다. 먼저 ἔστω는 εἰμι의 명령법입니다. 3인칭 단수 그리고 현재형입니다. 그래서 let it be, 그것이 되게 하여라. 그런데 여기에서 그것은 너의 말입니다. 너의 말이 어떻게 되게 하냐? 예, 예, yes는 yes로, no는 no로 되게 해라. Yes 할 것을 no라고 하지 말고 no라고 해야 되는 것을 억지로 yes로 하지 말아라. 이것들보다 지나치면 περισσόν은 excessive 또는 abundant, 충분하다, 넘어가다 라는 형용사입니다. 그리고 앞에 중성 관사가 왔습니다. 넘어가는 것, 지나치는 것. τούτων, of these입니다. 직역을 하면. 그런데 속격으로 쓰이는 경우는 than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보다 더 지나친 것은 악으로부터 존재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니요, 아니요 하라. 이 말씀은 야고보서 5장 12절에 똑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부터 지나친 것은 악으로 쫓아난다. 예를 들면 헤롯 왕이 맹세를 했다가 침례 요한을 죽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결심을 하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주하고 맹세하고 저주까지 하였습니다. 교회나 부흥회에서도 분위기를 띄워놓고 사실은 작정 헌금을 하게 시켜서 결국 감당하지 못할 만큼 어마어마한 금액을 헌금하게끔 결과적으로 그 사람의 인생까지도 망치고 구원받지도 못하게 하는 그런 일들 모두 다 악으로부터 난다, 마귀로부터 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